좋았어, 에반, 다시 함께 싸우자.
나한테 맡겨줘, 찬아.
이제 싸울 마음이 생겼나 보군. 좋아, 실컷 즐기게 해달라고.
세라
메카!
함께 싸우자, 에반! 메카니멀
빛나는 미소를 위해 가라 볼카 메카니멀 고!
부탁해, 반다인. 나로한테 힘을 빌려줘.
알겠어. 메가 스콜피온, 볼카를 부탁한다.
메가 드래곤, 부탁해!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 화산의 인도자, 볼카!
무자비하게 쓰러뜨려라, 제트! 메카니멀 고! 싸움을 즐기자, 디스크 캐논! 메카니멀 고!
자유로운 비상, 제트! 원발의 마스터, 디스크 캐논!
이번에는 절대로 지면 안 돼. 알고 있지? 하, 싸움은 즐기는 거라고. 하지만 오늘만큼은 즐거움은 잠시 미루고 오로지 승리를 위해 싸워볼까? 좋아, 간다!
저 애들 힘을 끌어올리기 시작했어!
그만큼 온 힘을 다해서 에반킹을 손에 넣겠단 거겠지.
디스크 캐논! 제트! 둘 다 괴로워하고 있어!
너무해. 무리하게 힘을 끌어올리다니.
저 아이들 메카니멀을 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지? 찬아, 저 둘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이 배틀을 빨리 끝내는 수밖에 없어.
응, 알겠어, 에반!
디스크 공격! 프리스비 어택!
어? 에반! 위험해! 어서 피해! 에반!
이번엔 반드시 이기겠어.
볼카! 조심해! 제트는 강해!
무슨 소리야? 내가 더 강하다고! 응? <laughs> 나와 실력이 비슷하단 건가? 너니!
좋아, 지금이야. 드론의 기습 공격! 드론 드로우!
볼카!
성공이야. <laughs> 재밌어졌는데? 제트, 엄호해줘. 플라잉 네트! 디스크 캐논! 레인보우 빔!
에반! 볼카!
너, 당했어. 오랜만에 찬이랑 에반이 호흡을 맞췄는데. 맞췄는데.
아유, 어떻게 되는 거야? 이대로 당하고 마는 건가? 에반, 볼카, 메가드래곤 내려가죠!
아, 아 위험해, 찬아!
공격을 멈추지 마! 바위를 떨어뜨려! 우와, 그거 재밌겠는걸? 디스크 캐논, 같이 해줘!
어, 에반, 괜찮아? 대답 좀 해봐!
찬아, 위험하니까 물러나!
하지만 에반이, 볼카도 위험해! 메카니멀과 우리는 항상 함께야. 저 둘만 위험한 상황에 두고 구경만 할 순 없어!
찬아!
어?
그럼 다 같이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나보자!
나로! 어?
찬아!
나로!
나로랑 찬이가 바위에 깔린 거야? 깔린 거야?
아니야.
둘 다 무사해. 어?
에반, 볼카, 너희 아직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친구가 위험한 상황에 빠졌는데 두고만 볼 수는 없지.
움직이기 힘들었어. 하지만 메카니멀과 테이머는 늘 일심동체. 위험할 땐 서로 도와야 하는 법이지.
역시 볼카야. 멋있어.
멋져?
쑥스럽잖아. 너무 칭찬하진 말라고. <laughs>
끈질기군. 아직도 쓰러지지 않았다니. 길면 길수록 즐기기엔 좋지만 확실히 끈질긴 녀석들이야. 이번엔 반드시 끝을 내주지.
무슨 소리? 이번엔 우리 차례다! 우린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절대 지지 않아!
마지막으로 힘을 끌어올리겠어. Final Ability! 미사일을 받아라! 매직 미사일! Final Ability! 디스크야 폭발하라! 팝 디스크!
우리도 가자, 나로!
알겠어.
Final Ability, 불꽃의 열풍이여! Flame Typhoon!
Final Ability! 최강의 일격! Critical Attack!
우린 너희 힘을 믿어!
가라!